분들 다 계시지만은 사실 서로 잘 모르는 이런 부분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어 그냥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한 번씩 하시는 것도 저는 좋을 것 같습니다.
아, 맞아. 예, 예.
뭐 우리 현경대 회장님이야 뭐 이미 <laughs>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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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, 그럼 시작했으니까 <laughs> 우선 회장님부터 한 바퀴 도십시다.
아유, 송구합니다.
예. 우선, 우선 박수로 우선 분위기, 분위기를 좀 띄우기 위해서, 예.
<laughs>
여, 역시 지속 가능이네. 예.
네, 저는 그 아니 오늘 뭐 사실은 우리 존경하는 현경대 회장님, 그다음에 우리 또 고동훈 국회의원님, 그리고 김영웅 부회장님, 우종철 부회장님, 뭐 익히 다 아시는 분들이잖아요. 근데 어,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안을 드린 것은 어, 아직까지 서, 어, 한 분이라도 서로를 잘 모른다면 어, 그건 아니다 싶어서 말씀드린 거예요.
아, 더구나 또 오늘 우리 양 원장님이 처음 또, 아, 아, 박, 박 원장님, 예.
박 원장님입니다. 예. 박영란 원장님. 예.
예, 박, 박 원장님.
저는 뭐, 어, 지금 이제 포천에서, 어, 저도 사실 군내면 태생이고요. 어, 저희 순흥안 씨는 사실은 또 고성 이씨에서 어, 나온 그 사성입니다. 한, 예, 예, 한 천여 년 전에 그게 이제 고성 이씨에서 갈라져 나왔기 때문에 옛날에 어르신들이 예, 고성 이씨와 순흥안 씨는 관습적으로는 결혼을 안 한다, 그런 얘기도 들어본 적이 있었어요. 예. 지금은 뭐 이제 시대가 바뀌었지만은 어, 어쨌든 뭐 우리 총리님을 기리고 또 우리 지역의 새로운 발전의 동력을 만들어가는 그러한 중-, 중요한 사업회다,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좀 더 조직화되고 이런 노력이 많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저는 지역에서 나고 자랐고 대대로 저도 뭐 한 오 대째 살고 있는데, 에, 서울서도 한 이십여 년 생활을 했고요. 언론에서도 좀 근무를 했고, 지난번 뭐 총선에 에, 도전장을 던졌다가 쓴 잔도 마시고 했지만은 어쨌든, 어, 총리님을 기리는 여러 가지 사업, 그다음에 지역을 잘 만들어가는 일에 회장님 모시고, 어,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간단하게 마치겠습니다.
자, 예,
감사합니다.
예, 다, 다음, 다음 차례.